어, 비야. 보통 일이 아니에요, 보통 일이.
오늘은 어디 가요?
지금 강화도 안에서도 옛날에는 배 타고 들어갔어야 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교동대교라고 큰 다리가 나져 있어가지고 강화도 안에 있는 교동도를 또, 또, 또 들어갑니다. 교동도 남산포구라는 데를 들어가는데 대형화라는 새우잡이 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젓이 나올 철이거든요. 육젓 나올 철이라 <clears throat> 가면 육젓 잡는 것도 배도 우리 타고 잡어도 좀 먹고 <laughs> 거기 참게 낚시해가지고 참게, 참게탕도 좀 끓여가지고 소주도 한잔하고 가면 재밌을 겁니다. 가서 이제 여러 가지 교동도 여러 가지 모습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남산포 여기 지금 여기인데는 우리 대룡시장 여기 대부분 되게 섬이 큰 것 같아도 교동도 큰 것 같잖아요. 근데 여기만 사람 사는 데고 나머지 때는 뭐 띄엄띄엄 띄엄 띄엄 요렇게 있어요. 우와, 이쁘게 생겼다. 야, 여기서 까치복도 올라온다. 아버지, 까치, 까치복 살아있어. 그 정도 병어 병어지. 참숭어 다 빼.
간다.
야, 내가 봐보이소. 요쪽 물은 여기로 가고, 요거 여기로 다시 오고, 저쪽 좀 저기는 소용돌이 역습니다, 이게. 야, 기가 막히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육젓 잡으러 나갑니다.
자, 이 김장철에 젓갈집에서 만드는 김치 어떻습니까? 완벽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충분히 우리 다, 다, 다 돼 있으니까 김치 깜짝 놀랄까? 김치만 갖고도 뭐 밥 뭐, 씨. 요거 찍으면 안 되겠다. 변사장 여기 수심이 얼마나 된다고?
물이요, 많이 나올 때는 한 십육, 낮을 때는 진짜 뭐 한 팔, 구 미터 그 정도 나오고 그래요. 깊을 때, 물 들어올 때는 깊고.
예, 팔, 팔, 구 미터, 십 미터 하니까 국 자체 밑에 뻘가 일어나가지고 물 색깔이 이럴 수밖에 없는 거라. 저 갯벌이거든요. 갯벌이라서 물 색깔이 이렇지. 또 물이 이빨 딱 찼을 때는 물이 또 파래.
자, 이 장면 하나 찍고.
예, 이제 양 사이드에 앵커를 놓고 물 때마다 들어오는 물과 나가는 물에 그때 그 물을 들어 올려야만 추젓을 잡아요. 이 때를 놓쳐버리면은 그대로 살아서 다 나가버려. 바로 이제 싱싱한 새우를 올릴 거예요. 오라이. 근데 바다가 또 내, 아유, 대화가 다 들었네. 자연산 대화. 요런 거에다가 키스 한번 해주고. 아우, 좋아. <laughs> 아유, 자연산 대화가 다 들었어.
이 새끼를 문다니까 진짜.
아니, 얼굴을 보여줘야 돼.
봐, 문자 물잖아.
얼굴 얼굴을 보여줘.
나 물어봤다니까. 예. 똑같이 생겼다니까.
오, 맞았어. 갈매기한테 맞았어. 오, 씨.
그 잡아온 새우를 그렇게 깨끗하게 일 차, 일 차, 이 차, 삼 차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만든 새우를 피 이런 것들이 묻어 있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묻어 있는 거, 나뭇가지 이런 것들이나 쓸데없는 것 이런 것들 묻어 있는 거를 또 골라야 돼. 엔간한 정성으로는 못 한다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진짜 품질을 좋게 하려고 그러니까 더 힘드신 것 같아요.
자, 이제 새우를 잡아왔으니까 싱싱할 때 얼른 절여야 돼요. 육젓 같은 경우는 한참 더울 때 잡기 때문에 가을 추젓하고 틀리게 염장을 조금 더 해줍니다. 아, 새우 좋다. 새우가 이렇게 싱싱할 때, 탱글탱글할 때 얼른 소금 간을 해줘야지. 지금같이 날이 더운 경우는 가을 추젓보다 염장을 조금 더 세게 쳐줘야 돼요. 육젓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으면 맛이 가요.
아까 씻고 씻고 또 씻은 걸 하나하나 또 고르고 있습니다. 새우가 뭐 한 대, 그 준이가 한 대 만 원 팔고 이러는데 한 대 만 원이 비싼 게 아니에요, 진짜. 보시면 보통 일이 아니에요, 보통 일이. 정치망은 고르는 게 일이라, 고르는 게 돈이라고. 대흥호 새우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들. 아까 우리 잡으면서 soft crab 그것도 먹고 새우로, 아까 육젓 새우로 초고추장 요거 다 넣어가지고 비벼 먹으면 진짜 똥 싸거든요. 똥 싸는.
교동도 새우 잡입해서만 먹을 수 있는 것들 우리가 싹 해가 하려고. 왜? 자랑하려고. <laughs>
요게 중화새우, 하얀 거.
음, 음.
요게 건조가 되면은 꽃새우. 꽃새우는 건조가 되면은 요렇게.
방송쟁이야. 기본을 다 이야기해줘. 굳이요. 내가 알 필요가 없어.
됐습니다. 이제 바꿔서.
<laughs> 이거를 참기름에다가 딱 초장 딱 뿌리가 딱 먹잖아요. 이 대표 한번 딱 먹는 순간 교동도 남산포구. 옛날에도 모르네. <clears throat> 자, 저, 그대로 읽을게요. 인천광역시 강화군 교동면 교동남도 백팔십사 번 길 칠십삼. <laughs> 여기가 별의별 식식당이라고 같이 온, 같이 그 배 탄 그 대흥호 현지훈 선장이 운영하는 <clears throat> 식당입니다. 오늘 제가 이 준비한 음식들을 보면 <laughs> 이 껍질까지 다 사시미를 먹을 수 있는 이 탈피게, 이게 진짜 호사스러운 음식이죠. 이게 오늘 잡은 육젓으로 이쪽에서 배운 방법대로 내가 양념을 해서 먹어보고 있어요. 너무 간단한 양념인데 이건 여기 아니면 먹어볼 수가 없는 새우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면 이게 생새우 회덮밥인 건가요?
덮밥도 아니고 생새우 회.
생새우 회.
어. 이제 홑게부터 갑시다. 뚜껑 손으로 이렇게 까입니다. 까이거든요. 자, 살아있다는 거야. 살아있잖아. 살아있네. 걔 살아있네. 어, 이게 누구야? 현선장 아니야. 어우, 욕 봐서 고생했어. 일로 와, 일로 와. 아자, 아자, 아자. 자, 우리 현선장 오늘 고생했네.
아니, 아니, 따라주세요. 아, 이런 물렁개는 어떻게 저기 알고 잡는 거예요? 잠깐만요.
<laughs> 야, 이게 편집하기 힘들어.
아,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내가 모르는 게 모르는 것도 아니고, 이 양반아. 같이 던지는 거지. 자, 일단 먼저 한잔 하시고, 고생했, 고생했습니다, 오늘.
아, 예, 예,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예.
이거를, 물론 이걸 딱 초장 찍어가지고.
아, 짭조름 맛하고 초장 맛하고 이게 괜찮습니까?
진짜 생전 처음 먹어본 맛이에요. <laughs>
딱 빨면 쭈쭈바처럼 나와, 살이. <laughs> 자, 요거 먹어봅시다. 오늘 잡은 육젓. 이걸 묵잖아? 보면, <laughs> 보면, 우와, 이 씨발, 다금바리 꺼져, 이럴 거야.
예술이네.
아, 예술이 이게 이거 한 말씀 해주십시오. 진짜.
다금바리 꺼져 이씨. 어?
꺼지는 거야. 이거 다금바리 꺼지는 부분이야. 이러면서 그 새우 껍질 이물감이 없이 그냥 사라지죠. 이게, 이게, 이게 육젓이라.
야, 이걸
아까 하찬 탄수화물을 했는데 이 조합이 씨발 똥 싼다.
쿠마.
어, 들어있어. <laughs> 자, 이거 소개할게요. 이 강화 교동도 아니면 이 강화도에서도 서울에서도 꽃게조림이라고 파는데 보셨습니까? 이 보시면 이 꽃게탕도 아니에요. 보시면 꽃게탕은 탕 더 있어야 되겠죠? 근데 꽃게조림이라. 꽃게조림이라는 음식이 되게 생소하긴 하지만 어머니한테 내가 배운 레시피로는 되게 마늘이 되게 많이 들어간 거예요. 어머니가 말씀하시기를 이거 눈 감고도 만들 수 있어 아들 그러시더라고. 맛을 보니 단맛이 알싸한 단맛이 뭔지 모르겠더라고. 근데 우리나라 어디에도 없는 꽃게조림이라는 메뉴 여기밖에 없습니다. 어머니밖에 안 하셔. 이걸 배워가지고 내 가게에서 내고 있어요. 떠먹으면 이거 또 비비 먹는 거하고 또 이 육젓 비비는 거하고 또 맛이 다 또 달라. 이게 맛이야 임마. 이 꽃게, 꽃게 살 오십 배 능축한 맛이다.
진짜 그 정도예요?
엄청
어떡해.
오늘 자 하루 일과를 점검하겠습니다. 까마귀야 내 말을 들어다오. 까마귀야, 까마귀가 낮게 나네. 자, 아침 여섯 시에 저희 있습니다. 여의도 큰 앞에서 만나가지고 이 대표님 차를 타고 여기까지 도착하니까 아침 열 시쯤 돼서 아버지하고 배 타고 나갔습니다. 새우 또 고르고 와가지고 이제 별의별식 전선장이 운영하는 식당, 식당에서 바닷가 이쪽 쫙 보이는 <laughs> 이 식당에서 육, 오늘 잡은 육젓 가지고 양념해서 먹고 그 맛 존맛 인정? 탈피 바로 한 개를 사시미로 바로 먹는 누구도 해보지 못한 맛들, 이런 음식도 있다라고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소개해주고 싶었어요. 물론 자랑하려고 그러고 농담 삼아 이야기하지만 진담도 섞여 있고 다른 음식이 많은데도 끝까지 이 음식을 달라고 달라고 한 게 꽃게조림입니다. 꽃게조림은 우리나라 어딜 가도 없어요. 메뉴판에 올려놓은 게. 게 당신들 다 무라면 개를 내가 나눠주더라 아이가 다 무라고. 하지만 나는 밥을 한 그릇 탁 넣고 딱, 딱 졸여가지고 짜잘게 딱 해가지고 오늘 살얼음 김치에다 딱 싸 먹으니까 돌로 the end. 저쪽에 살짝 비주 우리 이 대표님 저 봐봐. 좀비 돼가지고 <laughs> 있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좀비 돼가고 있어. 저 양반 좀비야. 저 상태로 바다 뛰어들 수도 있어. <laughs> <laughs> 이좀비, 이좀비야.
아, 씨, 좀만 자고 갈라.
<laughs> 이 양반 삼천 번 가서 그렇게 많이 먹어도 이렇게 들어놓은 적이 없거든. 근데 자기 맛이 처음 먹어본 음식들 자기 맛이 너무 맞았던 거야. 맞기도 맞고. 다음에 김장 때나 이것도 다음 때 촬영을 올 겁니다. 오면 함초를 뜯어가지고 저희가 여기, 여기만의 조그만 저희 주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어 가지고 함초, 강화 교동도에서 난 특산물 가지고 음식 레시피를 만들겠습니다. 만들어 가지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교동 킹업장!
<laughs> 오늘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